언팩 다음 다음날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 깔려있다는 홍대 디지털 플라자에 방문했습니다. 홍대 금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아니면 갤럭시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았네요. 일 층 중앙에 매대에 디피되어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시리즈 주변으로만 사람이 몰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람이 몰려있지 않은 기능별 체험 테이블로 와봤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핑크 컬러 모델이 있네요. 첫인상은 익숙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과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이번 울트라 에스 이십삼에도 S펜이 내장형으로 탑재되어 있죠. Z폴드 시리즈도 S펜을 지원하지만 내장은 되지 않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계승하는 유일한 모델이 바로 이 에스 이십삼 울트라입니다. S펜을 사용한 필기는 흠잡을 데 없이 빠릿하고 좋네요. 옆에 놓여져 있던 이 체험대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카메라를 형상화했네요. 가장 오른쪽 게 초광각 렌즈인데 누른 다음에 렌즈를 돌리면 화면이 바뀝니다. 백이십삼 도의 울트라 와이드로 촬영된 사진을 비교해서 보여주며 초광각 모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운데 위치한 광각 렌즈인데요. 이억 화소의 디테일을 소개해주네요. 가장 왼쪽에 위치한 스페이스 줌이라고 불리는 백 배 줌 카메라입니다. 일 배 줌과 백 배 줌을 비교해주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네요. 거의 점으로만 보이던 강아지가 바로 앞에 온 것처럼 당겨졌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카메라 중 왼쪽 것은 세 배 망원 카메라고요. 오른쪽은 레이저 오토포커스를 위한 렌즈라서 따로 시연 기능은 없네요. 이 세 배 줌 렌즈로는 이렇게 멋지게 배경 흐림이 된 인물 사진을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살펴본 체험대는 야간 촬영인 nightography를 위한 공간이네요. 박스 안쪽에 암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불이 켜져 있을 때랑 꺼져 있을 때를 비교하는 거예요. 아래쪽에 버튼을 돌려서 불을 끄면은 안쪽이 깜깜해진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캄캄한 어둠에서도 안에 있는 꽃 피사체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억 화소로 세팅하고 촬영을 해봤는데요. 촬영에 이 초 정도 걸려서 장노출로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촬영이 끝나고 사진을 보러 가도 아직 후보정이 끝나지 않았네요. 사진 찍은 후 셔터렉이 끝난 후에도 백그라운드에서 후보정 작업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꽃잎 부분을 확대해서 살펴보니 표면의 질감이 그대로 포착되었습니다. 물론 고정된 삼각대를 사용한 상황인 건 감안해야겠지만 훌륭하네요. 혹시 뭔가 다를까 하고 이억 화소를 오천만 화소로 바꿔서 촬영해보았습니다. 촬영 시간은 방금 전 이억 화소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사진 메뉴로 들어가도 아직 보정이 끝나지 않은 것도 비슷했습니다. 후보정이 완료되면 사진이 전체적으로 환한 느낌이 들고요. 확대해서 보면은 역시 꽃잎 부분의 패브릭 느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런 nightography 기능에 삼각대만 갖춰준다면 야경 촬영도 상당히 기대해볼 만한 것 같네요. 여기는 또 무슨 체험대인가 보니까 S펜으로 내 손글씨 폰트 만들기네요. 옹글리피라는 폰트 회사랑 협업을 해서 만든 S펜 체험인 것 같은데요. 총 열두 개의 글자를 S펜으로 직접 입력하면은 이를 토대로 폰트를 만들어준다네요. 폰트 이름을 정해준 뒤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면은 폰트를 이메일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럼 나중에 이렇게 이메일이 들어와 있고요. 나중에 사용 동의를 하면은 폰트 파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폰트로 운글립 사이트에서 글씨를 직접 써볼 수도 있어요. 제 글씨랑 똑같은 느낌은 아니지만은 은근히 닮은 느낌은 들더라고요. 여기까지 구경하다가 입구 쪽에서 경험폰을 대여해 주는 거를 뒤늦게 발견했습니다. 몇 가지 동의서를 작성하고 신분증을 마치면은 에스 이십삼 대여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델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고 매장에서 구십 분 정도의 제한 시간을 줍니다. 저는 그레이 컬러의 에스 이십삼 울트라 모델을 받았어요. 파손이 될 수 있으니까 두꺼운 티피유 케이스를 씌워서 주더라고요. 한켠에 있는 버즈 청음바 테이블로 왔습니다. 버즈 투 프로는 신제품도 아니니까 굳이 들 필요 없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그린 색상부터 한번 살펴보죠. 기본적으로 무광 컬러인데 채도도 높지 않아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예전에 출시되었던 국방색 녹색이기보다는 올리브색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요거는 핑크색인 줄 알았는데 공식 컬러명은 라벤더더라고요. 하지만 누가 봐도 그냥 핑크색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사이드면은 무광이 아닌 유광에 같은 핑크톤으로 마감을 해서 통일감을 줬고요. 매번 짙은 색만 들어가는 울트라에 이런 가벼운 색이 들어간 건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너무 아재폰 이미지가 되어버린 울트라를 젊은이들도 좀 사달라는 삼성의 절박한 심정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크림 컬러입니다. 이거는 애플에서 최근 출시하고 있는 스타라이트 색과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게 완전 흰색은 아니고 약간 노란 베이지 톤이 도는 따뜻한 흰색입니다. 사이드 프레임도 약간 금빛이 나는 유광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한쪽에는 아예 게임용으로 체험 좌석이 세팅되어 있었는데요. 배틀그라운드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로 게임 대회도 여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자리 구성도 한쪽에는 배틀그라운드를 하도록 세팅되어 있고 다른 쪽은 카트라이더를 하도록 핸들까지 세팅되어 있네요. 요 핸들 액세서리가 신기해서 잘 써보려고 했지만 한 손으로는 어렵기도 하고 뭔가 좀 잘 안되더라고요. 그 외에 이런 소소한 클래식 캐주얼 게임들도 세팅되어 있어서 잠깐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고사양 게임 성능을 홍보하려면 쓰리디 게임을 넣었어야 하는 거 아닐까 싶은데요. 너무 울트라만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 같아서 에스 이십삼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삼은 육 점 일 인치로 크기가 가장 작은 모델이지요. 손에 쥔 모델은 크림색인데 가볍기도 하고 그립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작고 성능 좋은 폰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취향 저격일 것 같네요. 이에 비해 플러스 모델은 육 점 칠 인치로 화면을 더 키운 모델이고 전반적인 스펙이나 디자인은 에스 이십삼과 동일합니다. 예전보다 모서리 쪽의 곡률이 더 줄어서 더 직선적이면서 미니멀해진 느낌이네요. 울트라 모델은 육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로 가장 크며 프레임 디자인도 다릅니다. 위에서 보았을 때 실루엣이 곡선이 없이 네모로만 보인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에스 이십삼 라벤더 컬러도 다시 한번 보시죠. 이거는 크기도 부담스럽지 않고 핑크빛이 예뻐서 젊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은 아이폰과도 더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비슷한 프레임의 곡선을 갖게 되어서 카메라 배열만 아이폰처럼 바꾼다면은 차이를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에스 이십삼 플러스 모델의 라벤더 컬러입니다.
카메라 사이즈는 에스 이십삼과 같은데 본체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카메라 홀이 작아 보이네요. 카메라 구성은 에스 이십삼과 동일하게 트리플 카메라 구성이다 보니까 광학 삼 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좀 만져보니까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쓰는 저에게 익숙한 그립감과 디자인이었어요. 이렇게 앞면만 놓고 전면 카메라를 가리면은 바로 알아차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층에는 고사양 게임인 원신을 아예 대놓고 깔아두었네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실제로 플레이해봐도 매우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양은 최고 사양으로 돌아가고 있었고요. 오 분 정도 계속 플레이해보았는데 큰 발열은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새로 바뀐 디자인인 에스 이십삼과 에스 이십삼 플러스 라인업에도 관심이 갔는데요. 이제 디자인이 정말 젊고 세련되어졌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반면 울트라 모델은 이제 그냥 아재용으로 놔두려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플라자 내부에서 대여한 울트라로는 백 배 줌을 테스트해보았는데요. 일단 열 배 광학 줌을 해보니까 매장 끝에 벽에 걸린 케이스들이 보이고 백 배 줌을 하니까 벽면 앞에 팜플렛 글씨까지 보이려 합니다. 이 상태도 괜찮은데 여기서 촬영을 하면은 후보정을 통해서 최종 결과는 더 선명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진 거리의 글자를 확인할 수 있다니 놀랍네요. 이억 화소 사진에서 확대한 것과는 어떻게 다를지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똑같은 부분을 확대를 해봤는데 글씨를 알아보기 힘드네요. 역시 백 배 줌으로 찍는 게 훨씬 더 선명하게 멀리 있는 피사체를 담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울트라 모델이 바뀐 점이 옆면의 곡률인데요. 예전에는 디스플레이 끝에서 S펜이 미끄러진다는 불만도 많았던지라 이 부분은 더 평평한 모습으로 이전보다 개선된 것 같습니다. 대여폰으로 긱벤치 파이브도 다운받아서 직접 돌려봤는데요. 싱글코어 점수로는 천오백이십오 점, 멀티코어 점수로는 사천육백구십육 점이 나왔네요. 참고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의 점수는 싱글 천칠백오십구 점, 멀티 오천사백삼십사 점입니다. 진짜 이제 아이폰의 에이피 성능에 거의 따라붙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체험한 뒤에 대여했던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반납했습니다. 홍대 디지털 플라자는 꽤 많은 시연 단말들을 직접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홍대가 이십 대 타겟 상권이라 그런지 가전보다는 갤럭시에 집중해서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hands-on만 가능했지만 다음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 출시되면은 단말도 직접 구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